조기 경보 체제를 구축을 하고 청천 프로젝트를 더 심한 발전시키기로 하고 고위급 정책협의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. 이것은 뭐냐면은 중국도 한중의 공동의 문제라는 걸 인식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환경장관회담도 하고 시진핑 주석과 문재인 대통령이 만나서 이 얘기를 하고 특히 이 장거리 이동 대기오염물질에 대한 보고서가 나오게 된다면은 한중 간의 공동의 연구 보고서이기 때문에 중국의 초미세먼지가 우리나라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보다 좀 극명하게 드러날 것 같고요.
네.
우리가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